하다 보니까 재밌었는데 한번 해봐서 <laughs> 익숙해졌는데 다리는 아파요.
음, 어, 음. 뭘 뭐 심었어요?
저 레드 방울토마토랑 가지요.
오이랑 또,
많이 심었어요. 아주.
오이도 심고.
뭐야?
흑토는 뭐예요?
흑토는 흑 방울토마토였는데.
음, 아, 가지, 또, 레드 토마토?
네.
방울토마토도 심고. 자, 어디, 오늘 해보니까 느낀 점 말할 수 있는 사람.
하는데 좀 어려웠는데 하다 보니까 좀 쉬었어요.
음, 그래요? 우성이도 한번 말해볼래요?
야, 재밌어요.
재밌어?
해봐서 더 재밌어요.
어, 그래요? 어떤 것이 제일 빨리 이렇게 잘 자랐으면 좋겠어?
오이요.
오이? <laughs> 경민이는?
재밌어요.
경민이는 뭐하고 뭐 심었나요?
어딨냐? 아, 호박, 꼬마 호박이랑 오리랑 검토, 방토, 가지, 토마.
음. 자, 해보니까 어때요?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?
힘들기도 했군요.
나중에 여기서 우리 오이랑 토마토랑 따먹을 수 있겠네?
네.
<laughs> 야, 오늘 한번 우리 따먹을 때까지 해봅시다.
네.
음.